여러분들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 노력과 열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준 걸 들었어요. 그리고 얼마만큼 노력했는지, 얼마만큼 열정을 가진지 정말 잘 알 수 있었어요. 그럼 반대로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의 재능에 대해서는 그만큼 알아보고 찾아보고 노력해 보셨나요? 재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여러분들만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한 대다수의 분들은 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이, 내가 무슨 재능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렇게 열정과 노력을 가지고 자기개발 해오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차이를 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재능. 저희는 여러분들 재능을 찾는 과정을 함께 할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그 재능 그거 있다고 해서 뭐 노력과 열정이 더 생기냐? 예, 생깁니다. 멀리까지 안 가도 돼요. 쉽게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어느 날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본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푸시업을 30개밖에 못 해요. 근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아, 나 진짜 맨몸 운동 빡세게 해서 좀 푸시업 좀 늘리자. 하루에 한 개씩만 늘려보자. 그래서 친구 옆에 있는 애 데리고 야, 같이 하자 했어요. 근데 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같이 했어요. 첫날 뭐 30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막 31개, 뭐 32개, 33개 막 이렇게 늘어나가요. 막 이렇게 하니까 어느 순간 한 얘가 50개가 됐어요. 그래서 야, 하면 되네. 야, 진짜 내가 한 3주 있으니까 내가 50개를 찍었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애 봤어요. 얘는 재능이 있었나 봐요. 얘는 80개를 해요. 같은 기간에 했는데 얘는 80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이 사람이 든 박탈감이 어떻겠어요? 난 그냥 얘랑 같이 있는 애인 줄 알았는데 그냥 같이 노는 애인데 얘가 나보다 재능이 있네? 더 잘하네? 근데 그 박탈감 당연히 그렇게 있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개수는 됐고 이제 좀 뭐랄까 근육에 좀 뭐랄까 근육을 좀 선명하게 만들고 싶다. 조금 더 예쁜 가슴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푸시업을 좀 나눠서 해보자. 그래서 한 20개씩 4세트 1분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이렇게 진행을 쭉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좀 몸이 갖춰 나가겠죠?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노력을 했잖아요. 이 친구는 어떻게 노력을 할까요? 한 35개씩 한 5세트 40초 쉬는 시간. 자, 누가 더 잘하게 될까요? 이 친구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재능은요, 더 극단적으로 얘기할게요. 재능만큼 노력과 열정을 더 불러일으키는 건 이 세상에 웬만해서는 없어요. 막 정말 비극적인 사건이라든가 내 인생을 바꾸게 된 계기, 그런 게 아니면요, 재능만큼 여러분이 노력과 열정을 쏟기가 쉬운 게 없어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막 비극적인 일을 막 당하고, 저는 이러길 원하지 않아요. 제발 여러분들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쉽게 앞에 얘기를 들어볼게요. 자, 이 두 분이 이런 말씀을 했는데 이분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아니면 이분들이 재능을 갖고 노력을 해서 낸 성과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성과입니다.
이분들도 결국 재능이란 영역에서 벗어날 수 없는 분들의 얘기예요. 근데 그렇게 재능으로 이뤄내신 분들이 노력과 열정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재능 쏙 빼고 노력과 열정만 가지고 이걸 이겨낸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재능 있는 어떤 한 주인공이 갑자기 나와서 막 적을 다 때려 눕히고 이런 웹툰이나 이런 만화가 오히려 재능이 없는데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막 상대를 다 때려 눕히고 이런 만화보다 덜 판타지예요. 그러니까 노력과 열정만 가지고 정말 재능을 가진 이 사람을 이겨서 막 그렇게 하는 그게 더 판타지예요. 현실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자기 개발이 결국 노력과 열정이라면 재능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재능을 찾아드릴 겁니다. 그걸 위해서 많은 콘텐츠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걸 같이 해볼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 내 재능을 찾을 수 있냐? 이번 학기 끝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재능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뭘 잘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하면 제가 사기꾼이죠. 이번 학기만으로 가능하냐고 하는 순간 재능을 찾는 여정이 3개월 만에 가능하다면 그건 거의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3개월 만에 재능을 찾는 게 3개월 만에 체지방 한 5kg 빼면서 근육량 그대로 유지하는 것만큼 말이 안 돼요. 즉 약물 같은 게 아니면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즉 사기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 당장 뭐 재능을 찾아야 되는 과정을 함께 한다고 했지 재능을 찾아서 여기 있습니다 당신 재능 이렇게 못해요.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재능을 찾는 과정을 더 쉽게 만들도록 노력을 할 거예요. 이런 과정을 콘텐츠를 드리면서 제가 대면을 다 만났을 때 제가 그런 질문도 드렸어요. 제가 이런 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뭘 드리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대부분 했던 말씀이 그거예요. 제 노력과 열정, 제 시간. 그리고 제가 다시 여쭤봤죠. 다른 사람들 다 시간 주는데요, 저한테. 다른 사람들 다 노력, 열정 다 하는데요. 왜 본인한테 그걸 줘야 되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부탁드리는 거는 간단합니다. 자, 저희가 현재 진행한 자기개발 콘텐츠가 현재는 디스코드와 구글 폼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구글 폼이 매일 하는 의무화 같은 콘텐츠인데, 첫 번째, 구글 폼 매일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 한 8월 그때와 비교했을 때 여러분의 참여율은 굉장히 낮아요. 실제로 굉장히 낮아요. 그걸 봤을 때 앞으로 이 콘텐츠를 진행하면서 물론 재능을 찾는 과정을 함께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매일매일 참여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 임원진들이 또 이야기를 해보고 생각을 해본 결과 어느 정도 강제성이 필요하다라는 게 저희 결론이에요. 근데 자기개발 관련된 그 소모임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했던 방식은 5만 원을 먼저 넣어요. 그리고 이걸 하잖아요. 매주 목요일마다 어떤 글을 쓰는 거였어요. 글을 써요. 글을 쓰잖아요. 그럼 이때 썼네, 이때 썼네, 이때 썼네, 다 썼어? 그럼 너 5만 원. 이때 썼고, 이때 썼고, 이때 썼고, 이때 안 썼고, 이때 안 썼고, 이때 썼네? 그럼 너 한 4만 원. 이 방식이었거든요. 개인적으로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돈을 보내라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남한테 돈을 맡기는 순간 저는 그 남을 신뢰를 아예 안 하게 돼가지고 좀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았고 성취감보다 오히려 족쇄더라고요. 그 방식이. 5만 원 받으면 해야지 뭐 이렇게 돼버려요. 근데 저희도 일단 이 방식을 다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똑같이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식이 뭐냐? 매일 환급 방식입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매일 미션이 한 70회 정도 되고 매주 미션이 16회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86회예요. 시험 기간 14일은 뺐습니다. 시험 기간은 시험에만 집중해야 되니까요. 그걸 딱 더하면 100이 딱 나오는데, 아, 그래도 <laughs> 시험 기간에 집중하셔야 되니까 그거는 뺐어요. 이렇게 빼서 여러분들이 매일 미션을 하고 매주 진행하는 미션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확인되는 순간 미션을 드리고 미션을 다 하고 그걸 저희가 검사를 하고 이때까지 검사를 한다고 말씀드리고 검사를 다 끝냈을 때 미션을 수행하셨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거 확인하고 바로 500원씩 매일 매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재무 상태 다 보고해드릴게요. 얼마가 빠졌고 몇 명이 했고 몇 명이 안 했고 그거 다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투명하게 관리하는 걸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일단 7,000원은 무조건 확보하실 거예요. 7,000원은 무조건 가져가실 거예요. 다 가져갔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7,000원은 여러분들 무조건 가져가실 거예요. 다만 이 43,000원을 지키는 과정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피치 못할 사정 외에 중간에 나가는 경우, 즉 저희가 일단 이 SIGMA ID 자체가 비대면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게 유튜브에도 업로드를 하고 그렇게 좀 네트워크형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 미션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웬만한 일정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하루에 영상 15분 내외의 영상을 볼 시간이 없고 하루에 구글 폼 2번 작성할 시간이 없다면 가능한데 그럴 만큼 시간이 없는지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강요는 아닙니다. 강요는 아닙니다. 물론 진짜 심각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 이유가 있으면 그 말씀해 주시면 그거 다 감안해서 진행할게요. 그리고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날짜 계산 후 금액 계산해서 시작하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많이 귀찮아지게, 제가 많이 좀 할 일이 많아지고 좀 귀찮아지고 조금 번거로워지겠죠. 예, 저를 번거롭게 만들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 20시간의 법칙은 또 진행한 게 있는데 이건 그때 가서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단 첫 번째로 해드렸으면 하는 거고요. 매일매일 구글 폼. 그리고 두 번째, 재밌게 놀아주세요. 저희 SIGMA ID 와서. SIGMA ID가 결국 자기개발 동아리고 콘텐츠이긴 한데 저희가 아무리 구글 폼 3분 한다고 하고 뭐 수업이나 이런 것도 한 15분밖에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자기개발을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다 보면요 지쳐요. 사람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기개발은 사실 SIGMA ID를 나와서 여러분들이 실제 삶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저희가 하는 자기개발이 여러분들 짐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재밌게 놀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일단 어떤 핵심 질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 핵심 질문에 대해서 또 어떤 이야기를 해보고 실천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미션을 공지하고 여러분들이 그 미션을 수행해요. 그리고 그 미션에 관련돼서 혹은 그날 그 저의 자기개발 콘텐츠 주제에 대해서 진짜 수다 떨 거예요. 진짜 이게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 오셔서 재밌게 그냥 이야기하다 가시면 돼요. 진짜 수다 떨고, 그리고 1부 끝난 다음에 쉬었다가 2부 때 제가 미션 공지도 하지만 이 주제에 대해서 제가 프레젠테이션도 할 거예요. 이거 15분 내외로 보고 있거든요. 오늘은 죄송합니다. OT라서 제가 좀 너무 말이 많다 보니까 좀 늦어졌어요. 원래 시간보다. 그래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한 15분 내외로 제가 끊을게요. 15분 내외로 끊고 여러분들은 나가셔서 미션을 수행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본격적인 자기개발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SIGMA ID 계획은 다음과 같은데요. 뭐 일단 시간 관계상 이건 넘어갈게요. 나중에 매 주제마다 이렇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IGMA ID 일정표는 현재 이와 같은데요. 오늘 OT를 하고 9월 19일부터 본격적인 수업이 시작되고, SIGMA ID 미션이 이제 제가 계산한다고 했잖아요. 9월 18일부터 본격적으로 미션은 시작됩니다. 그때부터 구글 폼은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고, 그래서 오늘부터 9월 18일 이전까지 구글 폼은 여러분들이 많이 피로하셨을 테니까 잠시 쉬겠습니다. 이게 알게 모르게 압박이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며칠만 좀 쉬었다가 9월 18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저희 SIGMA ID 가장 위기인 순간이 이때예요. 이 연휴 때 몇 명이나 올려주실까 걱정은 되거든요. 이때가 좀 고비긴 하고 이렇게 해서 쭉 10월 12일까지 20시간의 법칙을 딱 마무리하면 앞에 있었던 나라는 브랜드의 코드를 딱 하고 그때 끝이 날 거예요. 첫 번째 타임은 끝이 나요. 그 다음에 시험기간 2주 동안은 쉽니다. 이때 SIGMA ID 안 하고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시면 돼요. 뭐 직장인이나 대학 안 다니신 분들은 잠시 자유를 만끽해 주세요. 뭐 그래도 이 시험 기간 때 뭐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따로 받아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10월 31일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11월 32일 이때를 끝으로 SIGMA ID의 공식적인 활동은 끝납니다. 그리고 유동적 운영은 이틀 정도는 이 자기개발 동아리를 운영하는데요. 사실 우려한 게 그거예요. 이 자기개발에 너무 너무 이렇게 집착하다 보면 사람들이 피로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두 타임은 좀 다른 동아리들과 한번 같이 좀 어떤 좀 놀거나 아니면 좀 휴식을 갖는 그런 시간으로 남겨둘 예정입니다. 근데 또 이때도 이걸로 미션할 수 있어요. 뭐 오늘 어떻게 놀았는지 사진 찍어서 인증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그건 미정입니다. 그래서 이 이틀 정도는 유동적으로 운영을 하겠다. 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졌네요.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없으면은 SIGMA ID OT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